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돼지 등갈비 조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Very good.
현재 보시고 있는 등갈비는 수입산인데요. 원산지는 스페인산이고요. 자, 돼지 등갈비를 일 킬로그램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깨끗하게 손질돼서 들어와서도 이렇게 질긴 부분, 맛 같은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좀 제거를 해주시고요. 인터넷 구매했는데 한 만 칠천사백 원 정도에 구매한 것 같아요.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중간에 있는 살을 정확하게 중간을 살을 나눠서 정확하게 살밥을 좀 붙여갖고 자, 뼈 등갈비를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등갈비를 다 나눠주셨으면요, 자, 미싱볼에 담아갖고 찬물에다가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담가갖고 핏물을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물을 한 네다섯 번 정도 갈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시간 이후에 자, 핏물을 완전히 제거하셨으면요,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하시고서요, 자, 이제 한번 돼지 등갈비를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 등갈비가 충분하게 잠길 수 있는 자, 둥근 원형 팬에다가 자, 담아갖고 고루 잘 펴주신 다음에요, 등갈비가 충분하게 잠길 수 있는 물을 받아 넣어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통후추를 자, 사십 알에서 한 오십 알 정도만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월계수잎은 세 장에서 네 장 정도만 넣어 주시고요. 대파는 자, 하얀 부분으로 자, 삼십 그램 정도만 계량하셔갖고 자, 절반을 짜게 갖고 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청양고추예요. 자, 청양고추는 한 개 정도만 절반을 자르신 다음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잡내를 잡기 위해서 소주는 나중에 팔팔 끓기 시작을 하면 소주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예요. 자, 양파는 이분의 일 개 약 백오십 그램 정도만 계량하셔갖고요. 가위로 갖다가 그냥 듬성듬성 크게 썰어서 넣어주시고요. 자, 이제 뚜껑을 담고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펩시콜라예요. 자, 치킨이나 피자 먹으면 딸려 들어오는 콜라 있죠? 자, 이 펩시콜라를 사백 그램 정도만 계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등갈비 조림에 콜라가 들어가면 자, 고기의 연육작용도 해갖고 고기가 좀 부드러워지는 식감도 나기도 하지만은 좀 단맛도 잡아주고요. 나중에 여기 식용색소가 어느 정도 들어있기 때문에 나중에 졸였을 때 색감이 조금 곱게 이쁘게 나옵니다. 그래도 나중에 부족할 때는 아, 노두라는 걸 좀 섞어서 오늘 만들어 볼 테니까 맛나게들 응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콜라에도 설탕이 들어가지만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자, 황설탕을 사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림물을 사용할 거예요. 삼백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정수물이에요. 간을 맞춰주기 위해서 자, 부천표 몽고 진간장을 팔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탕을 잘 녹여주세요. 생강 분말가루예요. 자, 돼지 등갈비 잡내를 좀 잡아주기 위해서 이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등갈비를 졸였을 때 좀 색감이 좀 허여면 먹음직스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노두유를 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나중에 졸였을 때 좀 먹기 좋은 색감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롯데표 미림이에요. 자, 오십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화미표 백물엿이에요. 자, 삼십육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단맛도 내주지만은 나중에 졸였을 때 윤기가 나서 자, 먹기 좋아 보입니다. 빠지면 섭하다고 할 수 있는 자, 간마늘은 삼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마지막 양념재로 자, 배달했을 때 딸려 들어오는 펩시콜라를 사백 그램 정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대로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자, 주문을 넣어주시면 등갈비 양념장이 정말 맛있어집니다. 믿고 따라해보세요. 자, 이때 잘 됐나 한번 먹어보세요. Very good. 등갈비 삶는 물이 자, 서서히 꼬물랑꼬물랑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자, 팔팔 끓기 시작을 하면 뚜껑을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타이머를 육 분 정도만 맞춰주시고 계속 강불에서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끓이는 동안에 중간중간마다 옆에 보면 부유물들이 뜨는데요. 기름하고. 자, 이거를 잘 건져 주셔야지 나중에 잡내가 안 나니까요. 조금씩 조금씩 잘 살포시 위에 불순물만 살짝 건져 주시면 되겠습니다. 돼지 등갈비의 잡내를 좀 잡기 위해서 이렇게 물에다가 지금 데치고 있는데요. 자, 시간 육 분 이후에 자, 불을 꺼주시고요. 등갈비를 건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찍다가 하나 빼먹은 거 있는데요. 아까 전에 등갈비를 삶을 때 물이 끓기 시작을 하면 여기다가 어, 소주를 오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잡내를 확실하게 잡을 수 있으니까 자, 끓을, 끓었을 때 오십 그램 정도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소주요. 등갈비는 자, 찬물에 담가서 깨끗하게 이제 씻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뼈 사이에 보면 핏물이 굳어갖고 올라왔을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을 깨끗하게 자, 손으로 살살 문질러 가시면서 자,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 잡내가 안 나요. 나중에 졸였을 때요. 깨끗이 씻고 자, 물기를 빼준 등갈비는 다시 원형 팬에다가 담아줘서 자, 고루 펴주시고요. 여기다가 맛있게 만든 양념장을 고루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탕이 밑에 가라앉아 있으니까요. 잘 저어가시면서 부어주세요. 그리고 양념을 다 넣으셨으면 뚜껑을 덮고 자, 강불에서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서히 양념 조림장이 팔팔 끓기 시작을 하면요. 자, 뚜껑을 열어주시고요. 타이머를 자, 십오 분 동안 맞춰주신 다음에 강불에서 자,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강불에서 십오 분 정도 지금 끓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앞뒤로 자, 뒤집어 가시면서 고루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보시고 계시는 돼지 등갈비 조림은 자, 가정집에서도 손쉽게 드실 수 있게끔 소량화해서 만든 레시피이긴 하나 이거를 대용량으로 업소에서 늘렸을 경우는 더 달아지거나 더 짜질 수가 있어요. 그만큼 대용량 레시피는 이런 일반적인 레시피하고는 전혀 다르기 때문에 맛연사에게 업소용 레시피를 문의를 주셨을 때는 이렇게 가정집 레시피하고 비교를 안 하셨으면 합니다. 현재 강불에서 십오 분 정도 지금 조림을 했고요. 십오 분 이후에는 불을 중불로 맞춰 주신 다음에 자, 중불에서 양념이 소스가 걸쭉해질 때까지 자, 은근하게 자, 갈비를 뒤집어 가시면서 자, 조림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새 자, 양념이 많이 졸아들었는데요. 자, 등갈비찜의 양념이 잘 스며들 수 있도록 잘 뒤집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양념 소스가 이제 얼추 이제 걸쭉해지기 시작을 하면요, 이제 참기름을 준비해 주세요. 참기름은 칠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자, 고루 위에다가 올려주시고요. 톡 쏘는 향이 있는 후춧가루도 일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고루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념이 혼합이 잘 될 수 있게끔 잘 뒤집어 가시면서 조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마지막까지 걸쭉해질 때까지 잘 조리시면 돼요. 자, 이제 영상을 잘 보세요. 이제 마무리할 단계가 됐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글보글 끓어서 그렇지 양념이 많이 졸은 상태고 걸쭉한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너무 졸이게 되면 짜지거나 더 달아질 수 있으니까 양념 맛을 살짝 보신 다음에 나는 이 단맛이 이 정도면 된다 싶을 때 정도 돼서 불을 꺼주시고, 자, 깨까지 다 올려주신 다음에 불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스가 맛있게 양념장이 잘 나왔나 한번 먹어볼게요. 음흠, 하. 자, very good이에요. 자, 너무 달면 먹기 질려버리죠.
Very good.
자, 어느 정도 단맛은 있어야지 맛있으니까요. 자, 적절하게 맞춰갖고 조림을 완성하셨으면 합니다. 자, 맛있게 등갈비 조림을 자, 완성했으니까 접시에다 담고 조림 소스까지 위에다가 뿌려주신 다음에요. 여기다가 쪽파 파란 것도 색감 좋게끔 이렇게 솔솔 뿌려주셔도 좋고요. 자, 이 상태로 완성이 되었으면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살과 뼈가 잘 분리가 돼야지 조림이 완성이 잘 된 거예요.
자, 맛있어 보이나요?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very good. 음, 딱 좋아요.